지금 프로축구는 비시즌인 겨울 휴식기에 들어갔지만 제주의 그라운드에서는 축구 꿈나무들의 열기로 뜨겁습니다. 국내외 유소년 축구팀들이 제주에 모여 실전 경험을 쌓는 스토브리그가 진행 중입니다. 특히 올해에는 프로팀 신임 감독까지 현장을 찾아 유망주들을 격려했습니다. 안수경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겨울 햇살 아래 어린 선수들의 볼다툼이 치열합니다. 한치의 양보도 없는 공방이 오가고 어렵게 얻어낸 페널티킥은 골키퍼 선방에 막힙니다. 곧바로 이어진 역습, 침착한 슈팅이 시원하게 골망을 흔듭니다. 국내외 유소년 축구 유망주들이 제주에 모였습니다. 실전 경험을 쌓기 위한 유소년 축구 동계훈련 프로그램에 참여하기 위해서입니다.
좋고요. 해외 선수랑 해보니까 저희도 어떤 점이 부족한지 그리고 저희가 어떤 점이 더 보완해야 되는지 이런 걸 생각하는 점도 있었어요.
올해로 5번째를 맞는 이번 스토브리그엔 제주 SKFC와 포항 스틸러스 등 국내 10개 유소년 팀과 태국, 베트남 등 해외 5개 팀이 참가했습니다. 평소 접하기 힘든 해외팀과의 경기는 선수들에게 소중한 경험이 됐습니다.
Khi qua đây thì có thể đá với những câu lạc bộ mạnh hơn mình và mình có thể cọ xát được và học hỏi rất nhiều kinh nghiệm từ những câu lạc bộ.
제주 SKFC의 신임 사령탑으로 부임한 세르지우 코스타 감독도 직접 경기장을 찾았습니다.
In personal matters professional matters. I wish you very nice match for today. Feel the passion and have the pleasure to play football. This is the most beautiful thing that you can do.
프로팀 감독이 중학생 경기를 참관한 것은 이번이 처음으로 유소년 육성에 깊은 관심과 애정을 드러냈습니다.
You can be sure that we are going to work having in consideration the youth teams. This will be very important for us. It will be also very important for the club to prepare well the future of the club.
미래 아시아 축구를 이끌 꿈나무들의 땀과 열정으로 달궈진 제주의 그라운드는 한겨울 추위가 무색할 만큼 뜨거웠습니다. JIBS 안수경입니다.